교육행정기관에서 26년, 7년 정도 학교 급식 업무를 담당을 해왔습니다. 어려움은 말할 수 없었죠. 많았죠. 이제 그렇지만은 제가 또 전공으로 했던 그런 분야의 업무를 이제 수행하게 돼서 자신감도 있었고 자긍심을 가지고 열심히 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급식이 이제 이루어져서 일선 학교에서 그 학생은 물론 또 학부모님들이 만족해 하시고 좋아하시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보람으로 느끼고 이제 그랬습니다. 특히 농촌의 그 자활급식 실험학교의 경우는 교직원들의 그 사명감 또 그 교육에 많은 감동을 느끼고 그분들을 참 존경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많았어요. 이 다른 학교에서 하지 않는 그 교과교육 외의 그 생산활동, 즉 농사 일을 하는 거죠. 실습지나 과수원이나 또 양계장, 양어장 이런 데서 선생님들이 직접 몸으로 고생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오로지 학생들의 그 급식 활동에 보탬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을 생각해서 하시는 거, 이게 상당히 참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른 급식 학교도 마찬가지인데 이 영양사 또는 조리사 등 그 종사원들이 참 열정적으로 열악한 그 환경에서 수고하시는 그런 것을 볼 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느꼈고, 그렇지만은 이제 그분들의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을 이제 어떻게 해결해 드리지 못하고, 그분들의 사기 진작 방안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해드리지 못했을 때 항상 그 마음속에 빚을 진 듯한 그런 이제 미안하고 아쉬움, 그런 것들을 많이 갖게 됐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퇴직할 무렵입니다만은 고등학교 급식 확대를 1998년, 99년 2년간에 이제 전체 그 확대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과제가 있었을 때, 그 업무가 엄청 폭주했죠. 그래서 제가 소속된 그 과 전 직원이 업무 소관 따지지 않고 지역 또는 학교를 이렇게 분담을 해서 현지에 나가서 지도하고 점검하고 독려하고 이런 활동을 동참을 해서 무난히 무사히 그 목표 달성을 그 정해진 기간에 할 수 있었다 하는 데 대해서 늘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의 그 급식 시설 이런 거를 옛날과 비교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현대화되고 또 기계화돼서 그 많이 지금은 수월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, 또 학교 급식에 이제 법령이 딱 이렇게 정비가 돼서 운영하는 것이 체계가 확립이 돼가지고 어느 학교나 그 학교 간에 큰 그 편차가 없이 평준화된 이제 그런 급식을 하고 있는 점. 그리고 이제 한 가지는 학교 급식에 대한 그 인식이 그 당시는 상당히 부정적인 게 많았습니다. 그러니까 하지 않는 학교가 많은데 일부 학교만 하게 되니까 그 학교 급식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고, 그래서 지금은 뭐 이제 아주 일반화되고 당연한 것으로 이제 이렇게 학교 급식을 이해하고 있어서 참 격세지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회와 경제 발전에 맞춰서 그 초중 고등학교 급식이 그냥 빠르게 그 확대가 돼가지고 지금 전면 급식 고등학교까지 전면 급식하고 또 대부분이 이제 무상급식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점, 대단히 아주 반가운 일이죠. 그리고 이 학교급식 법령이 이제 근래에 많이 대폭 개정이 됐는데, 이건 이제 사회의 여러 가지 변화에 따라서 이제 필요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폭넓고 또 깊이 있게 이렇게 규정을 해서 급식이 한층 더 내실 있게 운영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제 전과 조금 그 이제 더 발전된 그런 내용들을 본다면은 영양사가 이제 영양교사제로 이렇게 전환이 돼서 학교 급식을 더 교육 면에서 영양 지도라든지 식생활 이런 면에서 더 심도 있게 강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고, 또 식자재 안전성 대책으로서 식자재가 원산지가 어디냐, 또 유전자 변형은 아닌가, 축산물의 등급은 뭐 어느 정도인가, 이런 것까지 세밀하게 전부 확인을 하고 하는 이런 것은 참 20, 30년 전에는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내용들이고, 또 이 HACCP 모델을 적용해서 조리 시설과 조리 과정 전반에 걸쳐서 위생적으로다가 한층 강화된 이제 그런 것을 시행하는 거. 또 시도 시군 그 지방자치단체가 학교 급식을 이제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근거 규정이 마련이 돼가지고 급식 재원 확보를 위한 이런 것이 수월해졌고, 또 우량 그 식자재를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여건이 되었다는 거, 이런 것이 많이 변화가 됐고 발전되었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근무할 당시보다 모든 면에서 발전되었고, 또 시스템이 확립되어서 아주 안정된 상태에서 영양적으로 질 좋은 그런 급식을 시행하고 있다, 이렇게 보고, 세계적으로도 빠지지 않는 이런 급식을 하는 나라가 되지 않았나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학교급식과 관련해서 좀 관심이 필요한 사항은 학교급식에 대한 좀 홍보가, 물론 학교 차원에서는 학부모들에게 가정통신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하고는 있지만은, 전 국민이 학교급식에 대한 이해를 하고 또 그분들의 노고에 대한 이런 것도 좀 이해를 하고 사기 진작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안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하지 않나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특히 이 학교급식 법이 종전보다 많이 강화되면서 하나하나가 전부 업무량이 늘어나는 이제 그런 게 되는 거죠. 규정을 강화함에 따라서 실무자들은 그 업무 수행하는 것이 그만큼 더 어려워지고 양적으로도 많아지고, 그래서 이분들은 항상 현장에서 열심히 하지만은 이 불의의 식중독 사고, 또 조리 작업을 하면서 어떤 안전사고 이런 거에 대한 심리적인 불안감이 항상 많지 않나. 그래서 그분들의 처우 개선이라든지 복지 향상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노력을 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현재 우리나라 학교급식은 영양 전문인이 운영하는 그 영양적으로나 위생면에서 최상의 가장 그 안심되는 급식 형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어느 나라에 비교해도 절대 그 최고의 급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학교급식은 과거 도시락 급식 시대, 그때의 그 불편한 문제들을 해소하는 이제 이런 것만 생각하더라도 학생이나 학부모에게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국가의 그 복지 사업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급식에 관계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미래 세대들의 건강한 성장을 돕는다, 성장에 기여한다, 또 국민 복지에 기여한다 하는 이런 자긍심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인식하에 사명감을 가지고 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